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종합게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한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새로 업데이트된 오스타라 축제와 패치노트 1.2.0 상세 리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18일 어젯밤 11시에 오스타라 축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11시 이후로 게임을 접속하시면 오스타라 축제 관련 안내 문구와 함께 레이븐소프로 이동하시면 본격적인 축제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레이븐소프에 도착함과 동시에 화면이 전환되면서 이벤트가 활성화되고 정착지에는 지난번 강탄재 축제와 동일하게 새로운 건물, 배경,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스타라라는 축제는 꽃과 계란이 심볼이기 때문에 곳곳에 계란과 꽃 장식을 볼 수가 있고 밤이 되면 반딧불이와 따뜻한 조명들과 함께 새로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축제 통해서 할 수 있는 이벤트는 총 3가지로 지난번 강탄재와 동일하고 사이드 퀘스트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결투 이벤트입니다. 이 결투 이벤트는 총 10라운드로 진행을 하게 되며 매 승리 라운드마다 이벤트 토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얻는 토큰으로 이벤트 상품들과 교환할 수 있게 되는데 이 이벤트 진행 시의 주의점으로는 승리 라운드가 적으면 소량으로 토큰을 얻기 때문에 최종 10라운드까지 승리해서 많은 토큰 얻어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매 라운드 승리를 진행하시다 보면 일종의 페널티도 받게 되는데 이 페널티도 8라운드부터 진입을 하게 되면 힘들기 때문에 간단하게 전투 관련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를 칠 때 풀콤보로 계속 누르지 말고 이런 식으로 원투원투 끊어서 처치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끝까지 상대를 치게 되면 상대가 반격할 타이밍이 생기기 때문에 잘못 맞으면 위험한 순간이 올 수가 있어서 최종 라운드까지 안전하게 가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끊어서 적들을 제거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이벤트는 음주 챌린지입니다. 이 챌린지는 매 승리 시마다 10토큰을 주는데 개인적으로 시간 대비 얻을 수 있는 토큰 양이 적어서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벤트는 과녁 맞추기입니다. 제한 시간 안에 표적을 쏴서 총 점수에 따라 토큰을 주기 때문에 자주 하시기보다는 상점에서 물품 구매 토큰이 부족하시거나 애매할 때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Perfection! I did not think I would ever see such a score.
자, 이렇게 모으신 이벤트 토큰으로 축제 상점에 가시면 각종 이벤트 상품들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 지난번 강탄제 이벤트와 다른 점은 축제 의상을 판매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신 머리 장식이나 까마귀가 새로 생겼는데 여기서 추천드릴 상품은 까마귀입니다. 이 까마귀는 기간 한정 상품이기 때문에 지금 축제 기간이 아니면 구매하실 수가 없습니다. 외형을 보시면 아주 색감이 컬러풀한 느낌의 까마귀이고 많은 유료 상품들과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는 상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나 까마귀를 수집하시거나 모으시는 분이 있다면 잊지 말고 기간 내에 꼭 드랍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문신과 머리 장식도 있는데 꽃 모양으로 모두 되어 있어서 각자 취향에 맞춰서 꾸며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외에 사이드 퀘스트도 있는데 이 사이드 퀘스트 통해서도 이벤트 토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는 이벤트 토큰은 미션 성공 시에 140개 정도의 많은 양의 토큰을 주기 때문에 시간이 있다면 클리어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현재 제가 이 사이드 퀘스트를 모두 클리어 해봤는데 일단 오류 같은 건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강탄제 때와 다르게 난이도도 어렵지 않고 진행하실 때는 오류 없이 무난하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새로 추가된 비주얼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정착지 대장장이 통해서 외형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 가장 먼저 대장간이라고 써있는 문구 밑에 보시면 패치 이전에는 없던 넘기는 단축키 버튼이 새로 추가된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단축키를 통해서 장비 외형 변경 이외에 장비 다운그레이드라는 것도 할 수가 있는데, 이 장비 다운그레이드라는 것은 말 그대로 최종 업그레이드까지 된 장비를 한 단계 낮춤으로써 장비 강화에 썼던 재료들을 다시 회수할 수 있게 만든 시스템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새로 추가된 것이라 재료가 부족한 초보자분들은 이번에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외형 변경으로 넘어가면 보시는 것처럼 묠니르 두 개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기존에 있는 외형을 다른 장비의 외형으로 변경할 수가 있다는 건데, 방법은 애절한 통곡 망치를 선택해서 변경하고자 하는 외형의 무기를 선택하면 간단하게 변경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같은 무기 계열에만 적용이 되다 보니까 제한적인 변경은 있지만 그래도 이 외형 변경으로 좀 더 개성을 갖춘 장비 맞춤이 가능해졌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새로 추가된 신규 스킬 3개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1.20 패치 노트를 잠깐 살펴보면 첫 번째로 추가된 스킬은 용감한 도약이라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말 그대로 높은 곳에서 공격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도약 공격을 하게 되는데, 강력한 도약 공격 시에는 노란색으로 무기가 점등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노란색 점등되는 건 토르의 복수 능력과 유사한 점이 있지만 일정 이상의 높이가 충족되지 않으면 강력한 도약 공격이 발동되지 않는 점 알아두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까마귀의 약탈 스킬입니다. 이거는 이전 영상에서 제가 예상한 것과 다르게 더 좋은 스킬로 만들어져서 이 스킬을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마귀 약탈은 에이보르가 원거리 공격으로 적들을 죽이면 자동으로 까마귀가 적의 물품을 약탈하는 스킬입니다. 원거리 공격을 시전할 때 알아서 까마귀가 적들의 전리품을 수집해서 편의성 면이나 안전성 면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높은 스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스킬을 꼭 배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스킬은 식량 약탈입니다. 이거는 시체에서 음식을 약탈할 확률이 더 높아지는 스킬인데, 체감상으로는 엄청 드라마틱하게 높아지는 건 못 느꼈지만 찍어두면 초보자, 중급자, 상급자까지 모든 분들에게 체력 유지면에서 도움이 될 만한 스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추가로 까마귀 약탈 스킬과 같이 사용하면 더 시너지가 좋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새로운 스킬 이외에 추가된 것으로는 근접 카메라 옵션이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게임 메뉴에서 게임 플레이로 들어가시면 근접 카메라 설정이 새로 생긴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기존의 게임 플레이를 하실 때 거리감 때문에 불편함을 겪으셨거나 해상도 관련해서 불편하셨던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만한 옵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모니터 해상도 QHD 기준으로 보면 근접 카메라 설정을 끈 기본 상태에서의 카메라 거리감이랑 근접 카메라를 켠 상태의 카메라 거리감을 비교하면 어느 정도 차이가 조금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마지막 3장으로 넘어가면 주요 버그 관련 내용이 있는데, 이건 제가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해결됐는지는 알 수가 없어서 기타 버그 관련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볼 것은 바로 유비소프트 커넥트 보상 아이템 관련 문제인데, 이거는 신화 장비가 패치 전후로 등급이 바뀐 문제가 있었는데 패치 이후에는 다시 등급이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이건 아직 해결되신 분들도 있고 안 되신 분들도 있다고 해서 아직은 좀 불안정한 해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즌패스 관련해서 공식적으로 일정이 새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제가 다루었던 이전 영상에서는 첫 번째 드루이드의 분노는 3월로 예상을 했었고 아직까지는 공개된 정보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유비소프트에서 오피셜로 공개된 첫 번째 시즌패스 일정은 4월 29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상기간이 생각보다 길어진 점이 있지만 공식적인 일정이 나온 만큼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외에 봄이 끝날 때쯤에는 mastery challenge 게임 모드가 추가될 예정이고 활과 관련된 이야기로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스타라 축제 및 1.20 패치노트에 관한 상세 리뷰였고요. 이외에 업데이트 소식이나 이벤트가 있다면 빠르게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